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플레이디. 고점 찍고 밑으로 빠질 때 괜찮은 위치에서 하락이 멈춰준 상태. 반등을 주다가 좋은 저항을 받고 내려왔을 때는 좋은 지지가 나와주는 종목들. 하지만 이 친구는 이번 달에 밑으로 깨고 내려와도 돼요. 여기까지. 얘가 밑으로 빠져있던 살짝 올리던 똑같이 중요 위치에서 걸려있기 때문에 다음 달 시가는 기준 요 캔들의 종가 부분 요 라인, 다음 달 시가를 기준으로 해서 양봉을 뽑아주게 되면은 자, 하락하는 21선이 완만해지면서 상방으로 다시 고개를 돌리는 위치. 조금 더 많이 하락을 할 경우, 이격을 벌린 상태로 하락을 좀 많이 할 경우는 이 라인을 보면 됩니다. 거의 이제 장기평 120선 아니면은 이 캔들의 시가. 좋은 위치에서 웨이브가 발생했던 플레이디, 오늘자 상한가를 들어갔습니다. 고점 찍고 2060 사이로 파고드는 주가. 좋은 위치에서 하락이 멈추고 자, 올라갔다가 저항을 받아야 되는 자리에서 좋은 저항을 받고 밑으로 빠졌을 때 지켜주면서 돌리는 자리를 공략할 수 있다. 밑으로 빠질 때는 장기평 또는 이 캔들의 시가를 보면 된다 그랬죠. 본인이 생각한 대로 움직였을 경우 과감하게 베팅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시간을 끌게 되면은 21선, 하락하는 21선이 고개를 돌릴 수 있는 위치. 이때 중요한 건 뭐다? 월봉의 시가는 기준이다.